묵상하신 말씀 잠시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신 말씀은 에스더서입니다. 익숙한 여성의 이름이죠. 성경에서 유일하게, 유일하진 않죠. 두 권인데 여성의 이름으로 제목을 정한 성경이 딱 두 권 있습니다. 하나가 에스더고 하나가 뭐죠? 룻기입니다. 예. 특이한 것은 룻이라는 여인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모압이라고 하는 이방 여인이고요. 에스더 역시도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지역에 거주하는 여성입니다. 자, 오늘 이 에스더서는 우리가 계속 몇 주 계속해서 살펴보듯 난세 영웅 열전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었죠. 이제 마지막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물론 이후에도 영웅들은 많이 등장합니다만은 이제 포로기 또는 포로 귀환 요 역사 안에서 벌어지는 성경의 기록 가운데 이제 또 한 명의 영웅에 관한 이야기인데, 자, 에스더서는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인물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1차 포로 귀환을 하죠. 그리고 2차 포로 귀환은 누구였습니까? 에스라였어요. 그 사이의 기간에 기록된 이야기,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 두 번의 포로 귀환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지 않고, 그러니까 고향으로 돌아오지 않고 그 페르시아 제국에 남아있기를 선택했던 그 유대인들의 이야기가 바로 이 에스더서입니다. 당시에 모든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은 아니에요. 한편으로는 당연한 것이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누군가에게는 고향이지만 누군가에게는 타국입니다. 페르시아에서 나고 자란 유대인들에게 예루살렘은 오히려 더 두려운 곳이고 또 미지의 공간인데, 익숙해 있던 그 페르시아 제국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그러한 배경 속에 이제 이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유대인의 이야기를 다룬 성경은 이 에스더서가 유일해요. 그래서 좀 특별합니다. 그리고 이 에스더서는 유대인들의 역사에 있어서는 더욱더 특별한 책으로 지금도 기억되고 있는데요. 제가 성경 여러 구절 가운데 특별히 시편 가운데 시편 30편을 좀 좋아합니다. 그 가운데 4절과 5절, 우리에게도 익숙한 말씀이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걸 다른 번역으로 하지 않았어요. 그냥 개역 개정으로 했습니다. 새 번역이나 현대인의 성경으로 좀 더 쉽게 풀 수 있을 텐데, 그냥 이 문장 자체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 읽을 때마다 은혜가 됩니다. 예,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뭉클뭉클합니다, 이 말씀이. 그리고 30편에서 10절과 12절의 말씀 또한 은혜가 되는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이 말씀도 그래요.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라는 그 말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시편의 이 30편의 말씀이 바로 이 에스더서의 이야기예요. 이 시편은 이 에스더서 이야기의 실증입니다. 실제로 그 하나님께서 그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기고 어떤 기쁨으로 띠띠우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진 실현된 그 이야기가 에스더서의 이야기입니다. 이 에스더서는 오랜 압제와 폭력에 시달렸던 유대인들에게는 대단히 감격스러운 승리와 영광의 역사예요. 자, 이것은 페르시아 제국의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가 헬라어 이름으로는 크세르크세스라고 하는, 뭐 이제 이렇게 표현하죠. 예, 나는 관대하다, 뭐 이렇게 하면 좀 더 익숙한 그런 이름인데 우리 번역에는 아하수에로 왕으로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야기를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그 왕 때에 하만이라고 하는 자가 이 왕의 신임을 얻어서 총리에 오릅니다. 예, 2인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쉽게도 이 하만이라는 자는 그의 인격과 품평이 좋지 않았어요. 대단히 오만하고 아주 거친 그런 인물이었어요. 그리고 그때 왕실에서 문지기로 일하던 하급 관료조차도 되지 않는 인물입니다. 모르드개라고 하는 유대인이 있었어요. 근데 이 모르드개라고 하는 유대인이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어요. 이 모르드개는 유대인으로서의 자존심을 지켰던 것 같은데 그 일이 이 하만을 불쾌하게 만들었어요. 네가, 너 따위가 감히 내게 인사를 안 해? 절을 안 해? 그래서 처음에는 하만이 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해요. 그러다가 이제 계획을 바꿉니다. 어떻게 바꾸냐면 그 페르시아 제국에 거주하는 포로 귀환하지 않았던 남아있던 모든 유대인을 학살해버릴 음모를 꾸며요.
자, 이 하만은 분별이 없고 잔인하고 포악했던 이 왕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다 초록이 동색입니다. 이 왕 또한 분별이 없는 사람이에요. 아주 잔인했어요. 역사로 보면 가족들을 죽이는 일을 서슴지 않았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 왕을 이용해서 이제 유대인을 학살하라고 하는 칙령을 받아내요. 공식적인 문서까지만 받아내는 것입니다. 그때 일에 대해서 오늘 에스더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10절과 11절인데요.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왕이 이 하만에게 하만의 그 계획을 승인해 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표현합니까? 마지막 말씀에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수만에서 수십만이 될 수 있는 그런 학살입니다. 대단한 일이지요. 그 또한 자기네 백성이에요, 이 왕의 입장에서는. 그런데 그냥 한 사람에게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해, 네 맘 드는 대로 해 라고 해버리는 것이죠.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왕은 백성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대단한 권한이 주어지는데, 근데 이 왕은 그걸 하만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개인적 분풀이를 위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해버리고 있는 것이죠. 대단히 통탄할 일입니다. 자, 이 소식이 유대인들에게 전해져요. 어떻게 반응이 있겠습니까? 충격을 받죠. 두려움에 빠집니다. 불안해하는 것이고요. 4장 3절에 보시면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가 전달된 지방마다 유다 사람들은 온통 탄식하고 금식하며 슬프게 울부짖었다. 모두들 굵은 베옷을 걸치고서 재 위에 누웠다. 당시 유대인들의 풍습입니다. 슬픈 일을 당했을 때, 극한의 아픔들, 고통을 당했을 때, 어떤 재난을 만났을 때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온몸에 재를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의 삶을 탄식하는 그런 문화들이 있는데 유대인들이 그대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유대인들의 죽음은 확정적입니다. 조서로 내려졌어요. 어인이 찍혔습니다. 오늘 묵상하신 말씀 바로 이러한 민족의, 유대 민족의 아주 절체절명의 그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모르드개와 그리고 에스더라고 하는 그 인물의 대화입니다. 직접 만난 것은 아니고요. 하닥이라고 하는 이제 시종을 통해서 서로 대화를 전달받는 이야기인데, 자, 배경을 좀 더 살펴보시면 당시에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였습니다. 첫 번째 부인은 아니었어요. 첫 번째 부인은 왕의 심기를 거스려서 폐위가 됩니다. 폐비가 돼요.
그리고 이제 다시 간택을 해서 왕비를 뽑게 되는데 몇 년의 시간을 걸쳐서요. 그때 이제 왕비로 간택이 된 인물이 에스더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자, 모르드개는 바로 이 에스더를 친부모처럼 키워준 삼촌이었어요. 예. 자, 모르드개는 이제 왕비인 에스더를 통해서 이 민족의 위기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에요. 자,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4장 13절 하반절에 14절의 말씀에 보시면 왕후께서는 궁궐에 계신다고 하여 모든 유다 사람이 겪는 재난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때에 왕후께서 입을 다물고 계시면 유다 사람들은 다른 곳에서라도 도움을 얻어서 마침내는 구원을 받고 살아날 것이지만 왕후와 왕후의 집안은 멸망할 것입니다. 왕후께서 이처럼 왕후의 자리에 오르신 것이 바로 이런 일 때문인지를 누가 압니까? 라고 딱 보면 협박 같은 거죠. 예, 협박하는 거예요. 네가 지금 왕비의 자리에 있는데 너 뭐 안 하면 너는 살 것 같아? 오히려 더 저주받는다. 우리는 다시 오히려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구원받고 우리는 생명을 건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인데, 오늘 이 모르드개의 이 말 속에서 에스더서에서 가장 유명한 첫 번째 말씀이 등장하죠. 그게 어떤 말씀이죠? 바로 마지막의 말씀. 이 또한 우리가 익숙한 표현으로는 이런 것이죠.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서 하면 딱 이 말씀이 가장 많이 떠오릅니다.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어찌 보면 설득을 하는 것이고 그에게 도전을 하는 것이고 결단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민족의 위기를 미리 예상하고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는 원대한 꿈을 품고 왕비가 되는 것은 아닌 거죠. 그가 왕비의 간택에 지원한 것은 앞으로 이제 몇 년 뒤에 우리 민족이 위기를 당할 것인데 그때 내가 왕비의 자리에 앉아서 그러한 권한 힘을 가지고 우리 민족을 구원해내야지. 아니요, 그런 생각은 일도 없습니다. 그런 생각 택도 없는 것이에요. 오히려 그는 왕비가 되어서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소망을 가졌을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인 에스더는 지금요, 지금 왕비의 자리에 있습니다. 자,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자리예요. 물론 할 수 있다고 해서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도 강제할 수 없어요. 야, 너 왕비? 야, 이 민족이 위기를 갖고 너도 유대인인데 같은 동포로서 너 뭔가 해야 되지 않겠어? 어찌 보면 상식적인 말이지만 그러나 꼭 그것이 의무이거나 강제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누구도 쉽게 그렇게 함부로 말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왕비의 신분이라고 해서 조서로 확정한 그 왕의 결정을 번복해낼 수 있으리란 보장은 없는 거예요.
그럴 만큼의 힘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 또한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어느 면에서 목숨을 걸어야 할 만큼 어렵고 위험한 그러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얼마나 고민했고 어떤 시차가 있는지 모르지만 모르드개의 말에 에스더가 이제 결단을 합니다. 그게 16절의 말씀이에요. 어서 수산에 있는, 수산궁입니다. 왕궁에 있는 유다 사람들을 한 곳에, 그 지역에 한 곳에 모으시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게 하십시오. 자, 사흘 동안은 밤낮 먹지도 마시지도 말게 하십시오. 나와 내 시녀들도 그렇게 금식하겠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규범이죠, 문화죠. 큰 일을 앞두고 있으면 금식을 합니다. 여기에는 뭐 기도라는 내용이 빠져 있지만 기도는 당연히 수반되는 것이죠. 자, 유대인들에게 금식을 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본인도, 자기의 시녀도 그렇게 금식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법을 어기고서라도, 이 말이 중요해요. 법을 어기고서라도, 무슨 법일까요? 내가 임금께 나아가겠습니다. 왕비예요. 왕의 와이프이지만 당시의 문화로서는 남편일지라도 함부로 내가 찾아가서 만나고 보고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왕이 허락할 때 아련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금홀이라고 하죠. 이른바 왕이 가진 그 홀, 그걸 내밀면 그걸 잡을 때 이제 허락이 되는 거예요. 허락 없이 왕 앞에 나아가면 죽음을 당합니다. 첫 번째 왕비가 폐비가 된 이유는 뭐냐면 왕이 나오라고 했는데 오지 않아가지고 폐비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상황이 좀 바뀌었지만 여하튼 왕의 허락이 없이는 왕 앞에 나갈 수 없어요. 그게 법이에요. 근데 지금 에스더가 그 법을 어기고서라도 내가 임금님께 나아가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다가 죽으면 죽으렵니다. 여기서 에스더서에서 가장 유명한 두 번째 말씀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 말씀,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서를 생각할 때 아까 모르드개가 했던 그 말과 에스더 이 말이 가장 상징적인 그런 말씀이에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는 이 민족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습니다. 물론 목숨을 걸었다고 보장되는 것은 아니에요. 아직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죽으면 죽겠다 라는 일사각오의 마음으로 이 민족의 위기 앞에 자신을 기꺼이 드리게 됩니다. 자, 이후의 이야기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축약을 하자면 이제 이후의 이야기는 축제로 마무리가 됩니다. 모르드개를 죽여서 매달고자 준비했던 무려 23m나 되는 그 높이의 장대에 모르드개가 걸리는 것이 아니라 예상하셨겠죠? 하만이 걸리게 됩니다. 하만이 죽음을 맞게 돼요. 그리고 유대민족을 학살할 날을 선정했는데 제비를 뽑아서 언제 다 죽여버릴까, 몰살할까, 디데이를 제비를 뽑아서 정해놨어요. 그리고 그날 성대하게 잔치를 벌렸어요. 그런데 그런 일을 했던 하만이 오히려 그날에 저주의 날이 되고 그 잔치는 유대민족이 몰살되는 날이 아니라 유대민족이 승리하게 되는 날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축하하고 기념하는 축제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그날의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매월 3월이 되면 1박 2일 동안 축제를 벌여요. 그 축제의 이름이 부림절이라고 부릅니다. 부림이라는 뜻이 제비라는 뜻이에요. 제비를 뽑아서 학살할 날을 하만이 정했는데 오히려 그날이 유대인들에게는 승리의 날이 됐잖아요. 잔치의 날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축제 이름을 부림절이라고 부르면서 1박 2일 동안 성대한 잔치를 벌여요. 이때 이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에스더서를 1장 10장까지를 다 통독합니다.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마치 연극을 공연하듯이 이 이야기를 다 읽어보시면 한편에 잘 짜여진 드라마거든요. 굉장히 드라마틱한 이야기인데 유대인들이 이것을 연극처럼 이 말씀을 계속 통독을 하면서 자신들의 조상들에게 행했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고요. 그 승리의 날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 중에 이 하만이라고 하는 이름이 등장할 때마다 야유를 보내고 발을 구르는 거예요. 어찌 보면 유치하다고 말할 수 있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까지도 이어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원동력 또는 어떤 그들의 삶의 방식이 이런 거예요. 과거를 잊지 않는 겁니다. 과거를 기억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이들은 기억합니다. 부림절만이 아니죠. 유월절도 기억합니다. 출애굽하던 날을 기억해요. 그래서 지금도 이들은 그날이 되면 무교전병을 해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어떤 삶을 살았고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해 주셨는지. 욤키푸르라고 하는 그런 대속죄일이 되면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날은 모든 것이 멈춰버립니다. 말씀드렸죠. 신호등도 꺼버려요. 모든 것을 멈춰요. 그러면서 그 공동체가 같은 마음으로 어떤 하나의 지향점을 가지고 그 절기를 지켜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민족이 계속해서 지금도 생존해 나가는 것인데요. 바로 앞서 소개해드렸던 시편 30편 11절의 말씀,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의 실례가 되는 것입니다. 칙령까지 내려졌어요. 자기들 죽을 날짜를 받았어요. 그래서 슬픔과 말할 수 없는 고통과 두려움 속에 있었지만 오히려 그것이 변해서 기쁨이 되고 춤이 되고 축제가 되게 하시고 그러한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에스더서의 특이점이 있습니다. 이 에스더서의 가장 특이점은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란 단어가 등장하지 않아요. 또한 하나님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직접 개입하지 않으셔요. 예컨대 모르드개에게 밤에 나타나서 야, 네가 에스더에게 가서 이렇게 권면하라든가, 아니면 에스더에게 고민하고 있는 그에게 찾아가서 야, 오히려 모르드개가 했던 그 말, 네가 왕비가 된 건 다 내 계획이 있어서야, 이때를 위함이니까 담대하라 딸아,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셔요. 하나님도 침묵하십니다. 아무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셔요. 또한 아무도 하나님께 말하지 않아요. 보면 이러면 이제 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왜 이렇게 해주십니까? 라고 막 악다구니 쓰고 기도하고 이러한 소동들이 벌어져야 되는데 이 에스더서에는 일절 그러한 모습이 등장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어디에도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아요. 에스더서에서 하나님은 부재하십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정경화 과정에서 성경을 이제 66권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구약에서 이 에스더서를 성경에 넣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논란이 많았고, 그나마 넣게 되면 맨 끝에 그것도 우리가 성경으로 인정하지 않는 뭐 외경이나 이런 위경과 동급으로 취급하면서 좀 천대했어요, 이 에스더의 말씀을. 그러나 이제 후대의 역사신학자들에 의해서 이 말씀은, 이 에스더서의 이야기는 그 하나님의 부재로 인해서 오히려 그 하나님의 존재가 더욱더 선명해지는 그런 말씀으로서 그 가치를 다시 부여하게 됩니다. 예컨대 그런 것이죠. 코끼리 생각하지 마. 그러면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코끼리를 떠올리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부재가 오히려 하나님의 존재와 그 하나님의 임재와 무엇보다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하게 만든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에스더서가 가진 아주 특별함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단어, 하나님에 대한 언급은 없지만 그 어떤 책보다도 하나님의 주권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는 그런 책인 것이지요. 에스더서에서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하나님은 심오하게 그곳에 임재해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입니다. 부조리하고 불의한 세상을 보면서 우리는 수시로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도대체 이 상황들이 벌어졌고 이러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의 개인적인 그런 인생에 있어서 갑작스러운 질병, 고난, 고통, 시련, 어떤 실패, 좌절들, 그 앞에서 우리는 질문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또는 어떤 민족의 위기나 또는 어떤 거대한 그런 어떤 인류의 재앙 앞에서 우리는 이런 일들을, 이런 질문을 하죠. 특히 우리가 유대인들의 역사 속에서는 참 우리가 어려운 그런 역사가 있죠. 이제 나중에 이어서 욥기에서 그런 질문들 우리가 다시 한번 고민해 보겠지만, 유대인들이 600만 명이 학살되는 과정에서 하나님은 어디 계셨냔 말이에요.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개입하지 않으셨습니다.
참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이런 질문들을 해요. 바로 이러한 의문에 대해서 그럼에도 에스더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대답해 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지금 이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영어 단어가 약간 좀 그런 장난 같은 겁니다. 띄어쓰기 하나로 인해서 하나님은 어디에도 계시지 않는다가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다로 바뀌게 되는 것인데, 바로 이 사실, 하나님은 지금 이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보이지 않고 존재하지 않는 것 같고 우리에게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모든 세대에게 위로와 확신을 주는 말씀이에요. 인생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 우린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 인생을 포기하지 않아야 할 절대적인 이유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에스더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아무 의미 없이 우연히 어쩔 수 없이 주어진 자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에요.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처음부터 의도한 것은 아닐지라도 또한 예상하거나 목표하지는 않았을지라도 지금 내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해야 할 일이 있고 감당해야 할 책임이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에스더서가, 그 에스더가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에스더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느 자리에 서 있든, 지금 여러분의 삶의 환경이 어떠하든, 그것이 여러분이 원한 것이었든 원하지 않는 것이었든, 어떻게든 이 환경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끊임없이 지금 발버둥을 치고 달라지기 위해서 애쓰는 그러한 현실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그 자리가 지금 재수가 없어서 운이 없어서 일시적으로 한시적으로 그렇게 있는 자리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본질에는 지금 여러분이 어떠한 형편과 상황에 있든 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진흙탕에 계시다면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러나 그에서도 의미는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이 나를 저주했어, 하나님 나를 버렸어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그 자리에서 내게 해야 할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 제목이 그거였어요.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드렸어요. 바로 에스더서는 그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대답인 것입니다. 에스더는 왕비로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해야 하는 일을 한 것입니다. 총칼을 가지고 나선 게 아니죠. 그는 기도한 후에 왕에게 나아갑니다. 담대히 나아가요. 그리고 아주 정중하게 그 하만이 벌인 일들을 다 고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자신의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왕에게 간청을 합니다.
자신이 그 일을 위해서 왕비가 된 것은 아니지만 왕비인 현재 그 삶의 자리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외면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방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왕비는 아닐지라도 또는 지금 우리가 대단한 권력을 가지고 있고 어떤 대단한 영향력에 있는 자리가 있지 않을지라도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정주부이든 직장인이든 아니면 은퇴를 하신 분이든 아니면 그 어떠한 자리에 있든 간에 그 자리의 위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내게 주어진 내가 해야 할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런 의미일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해야 하는 이유이고 명분이자 근거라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립니다. 우리의 삶은 보이는 하나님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역사의 일부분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내 삶은 보잘것없어. 나는 그저 뭐 가정주부일 뿐이고, 나는 그저 일개 회사원일 뿐이고, 내가 무슨 대단한 영향력을 가진 것도 아니고, 내가 무슨 팔로워가 많은 것도 아니고, 내가 무슨 셀럽도 아니고, 내가 대단한 어떤 직분을 가진 자도 아니고, 나는 뭐 그저 일상에 아무 보잘것없는 볼품없는 그런 인생이야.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역사의 일부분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그 삶은요, 우리의 삶의 조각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이지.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를 외면해서도 또한 무관심해서도 무엇보다 왜곡하고 오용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이 하나님의 역사의 한 조각이었어요. 그가 왕비로서 그가 그 일을 감당했고 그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들이 이루어져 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지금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의 한 조각을 채워나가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알 수 없는 인생입니다. 내일 당장 어떤 일이 벌어질지, 내일 당장 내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여러분이 계획을 갖고 있지만 일주일, 한 달, 1년, 5년, 10년의 계획을 갖고 있지만 누가 보장합니까? 그걸 누가 확정합니까? 알 수 없어요. 우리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사실은 고단해요. 돈이 많든 돈이 적든 권력이 있든 없든 모든 인생은 고단합니다. 저마다의 각자의 인생의 짐들이 있어요. 그러한 인생을 우리가 살아갑니다마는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꾸역꾸역일지라도 살아낸다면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 시편의 고백처럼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고 고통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삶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겨운 지금 그러한 삶의 순간에 있다 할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지금 내 삶에서 하나님이 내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에 물어가면서 내가 하나님의 역사의 일부분임을 기억하고 내 삶이 결코 보잘것없는 형편없는 인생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요, 어렵고 힘든 인생 이번 한 주, 이 한 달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